안녕하세요, 김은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볼 것은 바로 바로 이제 배드워즈인데, 배드워즈 새로운 무기 출시됐더라고요. 예. 근데 이게 이제 정하는 거예요. 옛날에 정하는 게 있었는데 다시 돌아왔더라고요. 그래갖고 제가 어디 한번, 전 단검을 많이 썼던 걸로 기억하기 때문에 오늘은 단검을 어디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자, 영상 보시죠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바로 한번 가도록 할게요. Let's get it. 자, 단검. 자, 뒤에 없네? 뒤에 없네? 일단 제가 중앙팀이었네. Oh my god. 오케이! 그래서 죽였다. 그래도 이 친구는 죽였어. 죽인, 그래도 뭐 죽였다. 뭐 한 명은. 오케이. Oh yeah. 오, 철갑바. 덤볐으면 천국 갈 뻔했네. 호야, 호야, 호야. 다이안 아이스? 오케이. 엘메 세 개. 다. 너 딱대? 아! 망했네? 어? 바본가? 바보네? 오.
제발, 오케이. 여기서 좀, 좀 있다. 안 돼! 이- 이번은, 아, 아깝군. 하지만 우리 팀이 있지. 우리 팀이 뭐 도와주겠지? 열두 개. 열한 개, 아우, 한 개 부족해. 열한 개 정도 구매한 다음에 철 먹고. 아니, 아니 왜 여기다 철이, 철이 왜, 아니! 뭐 근데 방, 아, 파란팀이었지? 어. 아, 파란팀 다시 가야겠다.
어, 뭐야, 나갔어? 아, 침대 깰, 아, 이 침대 깰 수 있구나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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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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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럼 내 타깃은 핑크다, 핑크. 핑크색을 타깃으로 정했다. 쟤는 우리 팀. 핑크 정했네. 내가 핑크한테 간다. 오케이. 오, 엘메 두 개면, 오, 집 가야 되겠다. 일단 파랑 팀이 잘 이제, 예. 어, 잘 이제, 어, 주어졌기 때문에, 여, 여기에다가 이제 가까, 이제 가까운 데에다가 이제 이렇게 넣어갖고 쓸 수가 있고, 오케이. 다, 이거 산다. 에이, 이거 끈끈이로 살짝. 와. 일단 올 때 위로 올라가자. 양털로 위로 쌓아갖고 하면 될 것 같아. 아, 애가 애한테 죽었구나. 이게 높은 높이는 너도 맞추기가 힘들 거야. 오, 맞췄네. 아, 어떻게 맞춘겨? Oh my god! Fireball! 오, fireball. 음, fireball 좀 센데? 오, 오, 분홍색 한 명? 라이프 스틸. 좋죠? 라이프 좋고. 아, 백칠십. 음, 오케이. 일단 쟤네들부터 죽이면 될 것 같은데.
Oh my god, 여기 없네. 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지. 아, 기다리. 아니, 이럴 수가. 영명이야. 그럼 노랑이한테 가야 돼. 노랑이가 이제 우리 기지에 올 건 같거든? 우리 기지에 올 거야. 아, 에메랄드를 이제 열어도 에메랄드가 어차피 부족한 상황이긴 한데 텔포는 텔포를 살까? 그래, 텔포를 살자. 예. 텔포를 사는 게 나을 것 같다. 어? 이겼다. 어, 예. 예, 이겼다.